오늘은 99일 할 건데요. <clears throat> 오늘은 크리스마스 때 900캔디로 살 수 있던 이 선물하는 엘프였나? 어쨌든 선물하는 엘프라는 직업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와, 이게 안 되네. 응. 와우. 쫓아, 아니, 쫓아. 좋은 재료랑 쿠나이! 역시 재능을 좋은 걸 뽑아야 한다니까. 재능이 좋아야 돼, 역시. 1초 만에 이거 5성짜리 그거 나왔었잖아? 키읔키읔. 아, 맞다, 나 좋은 자루구나. 바보인데? 바보, 나 바보? 아, 석탄 왜 이렇게 많아? 어쨌든 이 정도면 4단계로 갈 수 있겠다. 아, 맞다. 여러분 진짜 죄송합니다. 제가 요즘 영상을 너무 안 올렸죠? 요즘 너무 힘들어서 접을까 말까 고민하느라 못 올렸습니다. 근데 이제 안 접을 걸로 결심해서 영상 또 올릴 거죠. 오늘 진짜 너무 죄송해서 라방 쳤어요. 예. 뭐 토끼발이랑 늑대가죽 필요 없겠는데? 옛날에는 늑대가죽 미션 하면 가죽바지로 줬었는데 그럼 토끼발로 권총 탄약 얻고 가죽바지로 얻었지. 근데 지금은 가죽바지가 없으니까 토끼발 이런 거 안 구해도 되겠다. 이렇게 4레벨 됐고. 아우 뭐야. 오케이. 구난 도난! 무슨 이런 일이 다 있냐? 토끼발은 일단 버려. 우와, 벌써 4분이나 라방을 했네. 밤에는 일단 식량 구해줄게요. 이런 다음에 자루 챙기고. 아직 유튜브 초보이긴 한가 보다. 중얼중얼 거리는 거 보니까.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등수까지는 일단 가볼게요. 유튜버. 그냥 막 편집 막 열심히 안 하고 대충 해서 올리거든요. 저는. 응, 남극이다. 오늘은 북극이네요. 북극. 연료 캐니스터? 좋은데. 아, 이것만 죽일게요. 이것만. 아니, 문 늦게 가지고 그냥 할까? 권총이라도 받을까? 권총도 사라졌으면 나 진짜 늑대 가죽은 안 할 거임. 권총 탄약이라도 일단 받아볼게요. 오, 권총이 있네. 다행이네. 나 오늘 속이 왜 이러지? 여러분의 학교는 방학을 했나요? 오늘 방학식인 사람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저는 그 전에 방학했지만. 오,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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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아차. 오, 잠시만. 아, 이거 컴퓨터로 해야 하는데. 컴퓨터로는 내가 유튜브를 안 해서.
일단 좀 이따 깔 거니까 이건 여기 줄게요. 유튜브가 인기가 없긴 하네. 응? 물음표? 잠시만. 저기 루비 상자가 왜 있어? 저 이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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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내가 원하는 그게 나와줘라. 어! 나왔어! 전설산탄총인 줄 알았는데 쿠나이였다. 아우. 그래도 쿠나이도 뭐 좋으니까. 방금 전에 내가 왜 큰 소리를. 제 원래 목소리가 커요? 근데 오늘 근데 컨디션이 안 좋아서 방금 전에 뭐, 이씨, 잠깐만. 뭐야? 함정이야 이거? 틱톡? 또 누가 영상을 올렸겠냐? 나는 모르는 사람이겠지. 내가 틱톡을 잘 안 보는데 내가 굳이 이걸 왜 봐야 돼? 잠시만! 피도 별로 없는 건 아닌데 왜 내가 늑대를 보고 도망치는 걸까? 왜 알파 늑대도 아닌데 왜? 나 이해할 수가 없네. 막 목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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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발. 아, 저번에 깔키님한테 악플 달았었는데. 내가 이렇게 있어도 되는 걸까? 오, 됐다. 어? 내가 이렇게 연유를 많이 구해왔었다고? What? 이렇게나? 오래배 될수록? 아, 안 되겠다. 어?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나무캐, 나무캐. 잠시만. 일단 오레벨 만들고. 아, 내가 이걸 왜 지금 철만 계속 구하고 나무를 안 깼지? 아짜, 아짜, 짠짠, 짠짠, 짠. 아우, 진짜. 어쨌든 태양다이얼과 나침반을 설치하고 일반 침대로 설치하고 식량을 먹어줄게요. 어, 뭐야. 한 명 들어왔네요.
댓글이 아직까지 하나도 안 달렸어. 댓글이 아직까지 하나도 안 달렸어. 내가 왜 이걸 안 까고 있었을까? 아, 또 소총탄약. 소총이 없는데 왜 소총탄약이 나오지? 권총탄약. 댓글 좀 누가 달아주세요. 환영하긴 한데. 자기 마음이니까 안 달아주셔도 되고요. 오, 잠시만. 그냥 죽어, 죽어, 죽어. 죽였다. 아이까지 바로 구해버리고. 아까 전에 루비 상자 뜬 게 대박이었지. 일단 더 챙길 수 있으니까. 맞자. 아, 석탄을 챙겨갈까? 식량을 챙겨갈까? 석탄을 챙겨가자. 연료 없으면 못 살아. 전 솔직히 식량보다 연료를 더 중요시하거든요. 그냥 식량은 구하면 되니까. 아우, 맞다. 나 갈갈이. 아무것도 없구나. 왜 먹었어, 서진아. 이 바보야. 이 바보야. 왜 먹냐고, 진짜. 하, 뭐 만들 것도 없네. 아, 21자 되면은 노란색 상자 하나 주니까 가보자고. 오, 마침 나무 없었는데 잘 됐네. 아, 철은 왜 또 나와? 연료도 없어. 연료도 지금 별로 없으니까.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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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제 눈이 아니라 다시 비가 내리게 되네. 뭐야? 혹시? 없어, 없어. 20일째마다 노란색. 마녀가 확실히 더 좋네. 할로윈 때 마녀가 확실히 더 좋아.
예전에 저 좀 이따 또 라이브 할 거거든요. 그때는 좋아요 하나 누가 눌러주셨네. 저 좀 이따 라이브 또 할 때는 뭐를 할까? 게임은 라방 멈추고 좀 이따가 라방 멈추고 다음 라방 때 무슨 게임을 할지 정할 거고요. 내가 그동안 맵을 설치를 안 했었거든? 맵. 뭐야? 응? 아, 이러면 이렇구나. 내가 몰랐냐, 이걸 왜? 환영합니다. 좀 이따 라방 할 때는 노래라도 틀어야겠다. 좀 이따 학원 가야 하는데 진짜 너무 싫다. 몇 분 동안 했냐? 뭐야, 나 14분 동안 했어, 벌써. <clears throat> 얼공은 다 언제 할까? 노래도 다음에 만들고 싶은데 내가 음치여가지고 노래를 못 만들고 뭐 어떻게 해야 할까? 촬영 뭐 만들 것도 없는데. 아, 여기서 소총만 나오면 됩니다. 권총이야. 권총이야, 권총. 탄약이라도 챙겨가자. 오, 깜짝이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너네들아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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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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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아니 왜 고문 쫓아오는데 왜 도대체 왜, 아니 도대체 왜, 아니 도대체 아니 좀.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나 여기로 도망칠 거야. 따라오지 마. 더 이상 따라오지 마. 아유, 이 녀석이 진짜. 이 녀석들! 잠시만. 난 식량을 챙기려고 온 걸 식량 안 챙기고 그냥 아이. 너 진짜 왜 이러지? 겁나 웃겨. 어이가 없네. 이 상황이 너무 어이가 없어.
우리 집에 나무 하나도 없지. 어, 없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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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힘들어. 지쳐서. 아, 너무 힘들다. 잠시만. 안녕하세요. 그냥 잠시 벼볼까? 아, 이 심한 걸 어떡하라는 거야. 괜찮아. 여기 곰시체가 있잖아. 긍정적으로 생각하자. 여기 연료라도 있는 게 무슨 이걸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하는 거야. 어떻게? 어떻게 이걸 긍정적으로 생각해? 내가 힘든 걸, 내가 힘든 걸. 아, 붕대가 별로 없긴 한데, 아니, 하나밖에 없긴 해. 아까 메디킷을 하나 써버려가지고. 저거 석유 배럴이야? 아니네. 아, 마이크지? 지금 마이크 상태 맞지? 소총 맞지? 이거? 이거 지금 사슴 맞지? 오야, 잠시만. 이거 라 맞지? 이거 맞지? 이거 맞지? 이거 맞지? 잠시만, 도망쳐. 오늘 신도 오는 날인데 왜 사슴이. 아, 맞지? 그치? 좀 어이가 없네, 진짜 오늘. 잠시만, 나 이것만 갈게. 나 이것만, 이것만, 이것만. 이것만 간다고. 야, 이것만 간다고. 이득대 새끼. 이득대로마, 이득대. 이득대가 갑자기 날 건드려. 오씨, 잠시만. 잠시만. 나 이거 왜 고기 먹겠다고 난리였지, 내가. 이거 왜, 내가 왜. 나 먹기도 어차피 비 오잖아. 아, 나 먹기도 어차피 비 오잖아. 지금 뭐 할 필요가 있겠냐. 그냥 마이크 좀 꺼야겠다.
아, 힘들다. 아, 비 오잖아. 아, 오늘 두 번째 라방은 좀 쉴까? 개재네 이게. 아, 그냥 안 캐야겠다. 나 열나나 혹시? 나 열날 때 이런 컨디션인데? 요즘 머리가 좀 너무 아프긴 했는데. 아, 열은 아니겠지. 일단 파밍이나 좀 해야겠다. 뭔가 다 조금 불행한데. 긍정적이 아니라 불행해. 와, 연료 캐니스터가 또 있어. 석유 배럴이나 조금 나오면 좋겠다. 그러면은 지금 비와도 바로 만렙이 될 수 있을 텐데. 그래도 욕심 부리지 마자. 많은 걸 원하지 않을게. 많은 걸 원하지 않을게. 소총만 주고. 나 소총이 이미 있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저 거래한 자리도 갖고 싶었긴 했는데 이거 선물 상자 필요 없죠. 오, 잠시만. 세 번째 이거 하는 데가 왜 여기 있어? 세 번째 이거 하는 데 왜 여기 있어? 야! 야! 따라오지 마! 맞서 싸워! 따라오지 마! 맞서 싸워! 따라오지 말라고. 맞서 싸우자고. 따라오지 마. 따라오지 마. 맞서 싸워. 따라오지 마. 맞서 싸워. 따라오지 마. 마! What the? What the? 아, 진짜. 너무 아쉽다. 왜 졌어? 하. 뭐 할 게임 없나?
왜? 아.